선생님, 오늘 우리 동문초등학교 수요일엔 바다톡톡 해양강좌 네 번째 시간 해양 생물에 대해서 첫 번째 강연을 맡은 동문초등학교 한종덕 선생님이요. 선생님하고 오늘은 뭐에 대해서 볼 거냐면요. 자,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있습니다. 물고기, 문어, 성게, 상어. 어, 지금 얘기하는 것들이 이따가 나올 겁니다. 알겠죠? 그 생물들이 살아가려면 작은 생물들은 어때? 나보다 큰 생물에게 항상 위협을 받으며 살아가겠죠, 그치? 그럼 뭔가 방어해야 되고, 나를 보호해야 되고, 때로는 공격을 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치? 자, 그런데 어떤 무기를 갖고 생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독 있고요, 빨판, 먹물, 가시 등을 활용하는 해양 생물들을 알아보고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는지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래서 목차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해양 생물들의 생존 전략을 탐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첫 번째, 해양 생물들이 어떻게 세, 살아가려고 생존 전략을 짜고 있는지를 간단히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본격적인 주제로 넘어가서 독성을 가진 해양생물, 생각나는 독 있나? 독 쓰는 해양생물 생각나는 거 있어요?
바다뱀.
어, 그렇죠. 복어, 바다뱀. 어, 좋아요. 이따 다 나올 거야. 어. 그 다음에 빨판을 이용한, 어, 빨판은, 그죠? 문어, 오징어, 문어 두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생물들이 어떻게 생성됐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해양 생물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요. 빨판을 이용한 방어 메커니즘에서는 빨판의 구조, 진화적 이점, 그런 어떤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먹물로 넘어갈 거예요. 빨판하고 비슷한 동물이 생각이 날 겁니다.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러면 이제 이 먹물이 뭘로 되어 있는지, 일단 색깔이 무슨 색이야? 검은색이죠? 검은색 하면 뭔가 생각나는 물질이 이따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요, 어떻게 이 먹물을 쏘는지, 언제 쏘는지, 그리고 이 먹물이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은요, 가시입니다. 생선 먹으면 먹다가 항상 뭐 걸려요? 가시 걸리죠? 큰 가시 잘못 걸리면 큰일 나겠지만 잔가시도 있고요, 그치? 자, 이 가시를, 보통 생선 가시는 어디 있다고 생각돼? 이 생물의 안에 있죠, 그치? 근데 방어로 활용하는 생물들은 이걸 어떻게 몸 바깥으로 꺼내서 쓰는 생물들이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가시 구조, 그 다음에 어떻게 진화해서 발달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나를 잡아먹으려는, 나를 공격하는 생물로부터 보호하는지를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네 가지를 보고 왔는데 기타로 어, 나머지 위장하는, 어, 내 색깔로 숨기거나 모양으로 숨기거나 하는 위장술을 쓰는 생물들이 있고요. 오늘 한 가지 동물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요, 자, 전기 충격이 있으면 전기 충격하면 뒤에 세 글자가 딱 붙어요. 전기, 그쵸, 뱀장어 이따가 나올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발광이라고 하면 무슨 뜻일까? 그 난리치는 발광이 아니라, 그죠?
광이 빛이야. 빛을 발한다. 스스로 빛을 내는 해양 생물에 대해서 한번 볼 겁니다. 알겠죠? 그럼 대략 어때요? 어떤 수단을 사용해서 방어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겁니다. 대략 내용 이해가 되죠, 그치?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가봅시다. 문어요. 해양생물의 생존 전략을 소개할 거예요. 자, 해양생물들이 주로 생활하고 서식하는 환경이 어디야? 바다죠, 그치? 바다는요, 자, 우리는 공기 중에서 걸어 다니거나 활동하거나 하는데 얘네는 주로 물속에 살아. 물론 갯벌도 있고요, 그치? 왔다 갔다, 거북이 이런 생물들, 뭐 바다 게 이런 것들은 하지만 대부분 물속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가 없어요? 대부분, 대부분 지느러미가 있고 대부분 팔다리가 없지, 그치? 그러니까 어때? 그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다양한 전략이나 수단을 사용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적응은 생태계 균형을 유지하는데, 이 생태계 균형이라는 건 여러분 육 학년 과학에 가면 자세히 배울 건데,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어, 한 가지 생물만 있으면 그 생물이 없어지거나 죽게 되면 어때? 이 생물을 먹고 살아가는 생물이 살 수가 없겠지, 그치? 그러려면 어때요? 한 가지 단계에서 한 가지 그 생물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생물종이 있어야 생태계가 유정이, 유지가 된다라는 게 생태계 균형이에요. 많이 나오는 얘기일 거고요. 그래서 이런 균형 유지를 위해서 나를 지켜야 돼. 내가 살아남아야 되고. 그래서 방어 전략, 포식자, 나를 잡아먹으려는 사람. 환경이 변했을 때 어떻게 적응하느냐. 나랑 비슷한 애들보다 내가 어떻게 더 잘 살아남느냐. 그렇게 해서 내가 먹고 뭐 배설하고 그 다음에 새끼를 낳고 생태계 내 역할, 그리고 진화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략적 중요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제 특성을 가진 생물을 만나볼 건데요. 독성을 가진 해양 생물이야. 여기 독성 종류 보면 네 가지 이렇게 돼 있는데, 신경독은요, 여러분 뒤에 이렇게 뼈 한번 만져보세요. 뼈 만져보세요. 그치? 뼈 있죠? 척추뼈 있죠? 그 안에 신경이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 이 신경에다 독을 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뭐가 몸에 해가 되거나 마비가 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만큼 어때? 독이라는 건 굉장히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야. 그래서 혈액에 작용하는 거, 그 다음에 몸에 있는 세포에 작용하는 거, 그 다음 겉에 있는 피부에 자극하는 거. 요거 쏘는 독에서 우리 되게 알고 있는 거, 먹기도 합니다. 바닷가에 가끔씩 둥둥 떠다니는 거 볼 거 있어요.
해파리.
그렇죠. 해파리가 요 피부 자극 독을 많이 씁니다. 이런 독의 종류가 있고요. 자, 독성물질 생성 과정은 복잡한데 주로 어, 몸에서 어떤 물질을 합성해서 먹물 만들듯이 독성을 만, 물질을 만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먹이사슬, 여러 생물을 먹으면서 몸에 쌓이는 경우도 있고요. 공생 미생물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해요. 자, 독성의 생태학적 역할은 포식자, 어, 방어해야겠지. 왜 쏘? 오지마! 살아남을 거야. 방어입니다. 그 다음 어, 독을 써서 어떻게 돼? 이따가 어, 누가 이렇게, 이렇게 먹는 장면이 하나 나올 거야. 어떻게 독을 써서 마비시켜서 어떻게 할 거야? 내가 탈출도 하고요.
탈출.
그리고 잡아먹어 먹이로도 쓸 거고요. 종간 경쟁, 그 다음에 서식지 보호하는 어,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복어, 해파리, 청자고등, 맹독성 해파리 네 가지 동물이 있는데요. 이 네 가지는 영상으로 지금부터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 뭐라고 써있어? 복어 알 있죠? 복어알이 사람한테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준 영상입니다. 보고 갈게요.
보령 대천천 산책로에서 동네 주민 쉰아홉 살 김모 씨와 쉰여덟 살 임모 여인 등 두 명이 쓰러진 채 발견된 건 어젯밤 여덟 시쯤. 김 씨는 사고 직전 몸에 마비가 온다며 직접 일일구에 신고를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책로 근처에서는 김 씨 등이 먹은 것으로 보이는 말린 복어 알과 술병이 함께 발견됐습니다.
복하고 이제 복알을 구워서 이제 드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 복이 이제 그 복이 이제 구워서 먹으면 독성이 더 강하다는.
이웃 주민 강모 씨는 손가락 한두 마디 크기의 복어 알을 햇볕에 말려놓았는데 김 씨 등이 위험한 줄 모르고 이를 가져다 먹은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찾는 사람이 있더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그 혹시나 하고 아까워서 그렇지. 항상 나는 거의 비교돼요. 한 개 조금 갖다가 계속 떼먹었더라고요.
복어 알에 든 독인 테트로도톡신은 독성이 청산가리의 천 배로 치사율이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
자, 청산가리라는 굉장히 극약이야. 먹으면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에 몇 배래? 천 배래. 그러니까 알 요만큼을 먹었는데 사람 두 명이 어, 독에 중독돼서 사망한 겁니다. 이 정도로 복어알이 굉장히 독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볼 동물은요, 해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파리가 누굴 공격할까? 얘를 공격할 것 같죠, 그치? 자, 보겠습니다. 해파리 모양 한번 상상해 보세요. 머리가 둥글고, 그치? 밑에 하늘하늘거리는 게 그 촉수들이 있습니다. 그죠? 촉수 이렇게 가서 찌른다는 얘기예요.
때가 왔다. 촉수에 닿는 그 순간 타이밍이 관건이다.
물고기 보이죠? 음.
고작 이 초나 걸렸을까? 물고기는 이미 마비됐는지 움직이지 않는다.
자, 어떻게 됐어? 하늘하늘 발버둥을 치는 상태는 내 몸이 살아있는 건데, 어, 독에 닿아서 됐을 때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마비가 돼서 움직이지 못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해파리가 이제 잡아서 먹이로 삼기가 쉬운 거죠, 그치? 그죠? 자, 두 가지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와 있는데, 아까 나와 있었는데 이게 네 글자짜리였는데 청자고등입니다. 예, 청자고등. 약간 여기 살 보면 전복 같아 보이기도 한데, 그쵸? 네. 청자고등. 어. 그래서 청자고등이 어떻게 독으로 먹이를 어, 사냥하는지 한번 볼게요.
오, 음, 침이 나와있죠, 그치? 자, 청자고등 옆에서 뭐가 나왔어요, 이렇게? 촉수가 나와서 거기서 뭐가 딱 뿜어져 나옵니까? 독이 뿜어져 나오죠, 그치? 그걸로 물고기를 어떻게 마비시킨 다음에, 보통 이렇게 위협이 오면 도망가게 되어 있잖아, 물고기가. 근데 어떻게 돼? 마비가 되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해. 그러니까 어때? 입을 벌려서 먹이를 잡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독성이 노제. 자, 요거는 간단히 설명만 하고 넘어갈게요. 아까 해파리 봤잖아. 우리가 일반한 해파리가 아니라 얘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얘가 줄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 근데 길이가 뭐라고 써 있어? 사십에서 오십 미터래. 쭉 펴놓으면 사십에서 오십 미터 길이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둥둥둥 떠내려가는 거 얘를 보다 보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이거 그냥 뭐 약간 해조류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실제로 얘는 뭐야? 해파리지. 그래서 쏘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독성을 사용한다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음. 자, 그래서 정리하면요. 복어는요, 아까 테트로도톡신이라는 독이 있어요. 신경계를 마비하고요. 아까 사람이 먹을 때는 굉장히 어떻게 주의해서 요리해서 먹어야 된다고 했고요. 자, 해파리는요, 아까 촉수 봤습니다. 그렇죠? 신경독과 피부독을 분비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청자고등, 아까 봤죠? 보기에는 그냥 전혀 위험을 줄 것 같지 않잖아. 그렇죠? 그냥 쓱 움직이는 이런 청자고등이 어때? 강력한 신경독을 갖고 있어서 독침을 발사합니다. 근데 이게 어, 의약품 연구에도 활용이 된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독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빨판을 활용하는 생물로 가볼 거예요. 빨판. 자, 문어 있고요. 어, 그 오징어를 먹거나 문어를 먹으면 먹을 때 다리 부분을 먹을 때 이렇게 씹히는 부분 있죠, 그치? 동글동글한 게 혀에 느껴져요? 그쵸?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빨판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팔 한번 펼쳐보세요. 팔 한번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하면은, 자, 팔 여기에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쵸? 그 그 안에 뼈가 있죠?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여기 부분이지, 말랑말랑한 부분. 요게 흔히 얘기하는 연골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는 어때? 뼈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흐물흐물하게 다닐 수 있다라는 거야. 이따 영상에서 볼 거예요. 음. 달라붙으면 진공 상태가 돼서 딱 달라붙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조절이 가능해. 그래서 잘 떼어낼 수도 있어요. 빠른 부착 및 분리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문어, 오징어, 빨판상어 이런 애들이 빨판을 가진 해양 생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요 중에 뭐 볼 거냐면 이제 빨판 상어가 있죠. 어, 빨판 상어는 실제로는 상어가 아니래. 근데 상어에 붙어 다녀서, 어, 근데 앞에 무슨 두 글자 뭐가 붙어 있어? 빨판이죠. 요 뒤통수를 이렇게 보면요, 빨판이 붙어 있어. 그래서 어떻게 돼? 다른 상어나 다른 동물에 붙어가지고 움직이는 동물이에요. 한번 볼게요. 빨판 어떻게 활용하는지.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어디든 데려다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로 빨판상어가 그렇습니다. 빨판상어의 머리 위에 계란형의 빨래판처럼 생긴 빨판은 지느러미가 변형된 것으로 강력한 핵판으로 되어 있어 다른 생명체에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부분으로 딱 붙는 거야.
그렇게 달라붙게 되면 내가 힘들게 움직이지 않아도 어디든 데려다 주어 너무나 편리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빨판 상어는 아까처럼 공격하거나 방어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어때? 나의 편리를 위해서 다른 생물에 붙어서 빨판을 이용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지? 어. 그러면 이제 아까 처음에 주로 나왔던 문어랑 오징어 빨판을 한번 볼게요. 문어 빨판, 오징어 빨판 중에 어느 게 더 큰 것 같아? 그죠? 문어 빨판이 더 크죠, 그렇죠? 강력한 흡착력과 유연성이 있고요. 수천 개라고 그러는데 오징어 다리 몇, 아, 문어 다리 몇 개예요? 여덟 개죠. 거기에 이백 개 이상이 붙어 있대. 그러니까 단순 계산해도 천육백 개 이상이니까 수천 개가 붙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네는 잘려도요, 신경이 남아있어서 한 시간 정도는 꿈틀댈 수 있대요. 산낙지 먹어봤어요? 아니면 어른들 드시는 거 봤어요? 음, 요리해놔서 잘라서 올려놔도 어때? 꿈틀꿈틀거리고 입에서도 붙는다고 하시죠, 그렇지? 그렇게 신경이 살아있습니다. 오징어 빨판은요, 이중고리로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이 자체로도 빨아들여. 어, 음식, 먹이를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먹이 포획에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주로 문어는 이렇게 붙었다 떨어지는 느낌이라 오징어는 잡고 어, 먹이를 먹거나 여기로 빨아들이는 기능을 많이 한대요. 문어랑 마찬가지로 빠른 부착도 그리고 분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문어 빨판 활용하는 거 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 건드리고 어, 지금 어떻게 손에 붙었죠? 그리고 조절해서 다시 어떻게 될 수 있어? 바로 떼어낼 수가 있어요. 계속 못 가게 이렇게 막고 있잖아, 그치? 어. 자, 이게 뭐랑 다르냐면 보통 우리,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물질 중에 붙이게 되면은요, 붙였다 떼는 거 풀이 있고요. 뭐가 있어? 테이프가 있죠. 다 뭐가 남아? 자국이 남잖아, 그치? 근데 이 문어의 빨판 기술은요, 자국이 남지 않고 붙었다 뗐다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용 가치가 높다 그래요. 그죠? 음. 자, 빨판까지 얘기를 했고요. 이제 어디로 넘어갈 거냐? 먹물로 넘어갈 겁니다. 어, 먹물로 넘어가면 멜라닌이라고 되어 있는데 피부 까만 사람들 그리고 흑인이나 이런 사람들은 피부에 무슨 색소가 많은 거야? 멜라닌 색소. 선생님도 좀 까만 편이죠? 이 멜라닌 색소랑 단백질 지방을 그 생물체 몸 내에서 합성해서 까만색 뭘 만든다? 먹물. 먹물 먹기도 합니다. 해외 요리 중에 굉장히 유명한 요리 중에 오징어 먹물로 만든 이 그 리조또 밥 같은 요리가 있어요. 먹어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체내에서 만든 먹물을 어딘가에 모으겠죠. 모아서 먹물낭, 주머니 같은 걸 만들어놔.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씁니다. 그리고요, 스트레스 시라고 했을 때 어때요? 아까처럼 이렇게 사람이 방해를 하거나 내가 위협을 받거나 하면 본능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먹물을 분사를 하겠고요. 그리고 포식자 시야를 차단한다고 그랬는데 먹물 쏘면 어떻게 돼요? 까매져. 앞에 안 보이잖아요. 그렇지? 시야 차단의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물질 자체로도 그 포식자에게 영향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먹물 사용하는 대표적인 생물들을 쭉 써놨는데요. 오징어, 문어, 갑오징어, 기타 해양생물 되어 있는데요. 뭐 하나만 읽어봐도 어, 대부분 해당되는 내용일 거야. 자, 먹물을 여러 차례 대량으로 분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한 번에 쫙 퍼지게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먹물 구름 음, 형성되면 곧 시야를 가려놓고 내가 도망갈 수도 있겠고, 그치? 아니면 먹물을 뿌려놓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내 몸을 뭐 하는 거야? 숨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징어가 먹물 뿌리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우와.
쫙 뿌리고 어떻게 빠르게 도망가죠. 몸을 이렇게 길게 만들어서. 어.
다 보이. 어, 어, 뭐야.
자, 그리고 갔다가 또 다리 나오니까 이제 이건 어떻게 돼? 어, 쌌던 먹물 쪽이나 아니면 어두운 쪽으로 이렇게 숨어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먹물을 사용을 하게 돼요. 자, 다음은 이제 가시입니다. 가시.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단단한 뭐라고 써 있어요? 케라틴이라고 썼는데 이거 뭔지 알아요? 오, 안에. 어, 여러분 손톱이나 발톱 보면 딱딱하죠, 그치? 그리고 뾰족하게 되어 있는 생선 이렇게 가시가 있고요. 생선 몸 안에 되어 있는 성분도 있죠. 그 가시도 있지. 그 안에 약간 비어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렇게 케라틴으로 어, 구조가 되어 있고요. 뾰족하고 날카로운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아까 얘기했죠. 몸 밖으로 가시를 만들어 놓는다는 얘기는 뭘까? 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얘기했고요. 체온 조절하는 역할도 있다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진화적으로 이렇게 가시 쓰는 게 발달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가시를 이따 가시고기 나올 건데 가시고기가 어떻게 하냐면요. 나한테 위협이 되는 상대가 오면 어떻게 돼? 가시를 이렇게 세워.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위협을 주고 못 오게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여기 섭식 시간 증가라 그랬는데 섭식은요, 먹이를 먹는 걸 얘기해요. 문어나 오징어 좀 잔인할 수 있겠지만 어, 어떤 상어나 이런 데 와가지고 뜯어 먹어. 그럼 어때? 뼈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때? 먹기가 좋아요. 그치? 근데 가시가 있는 생물들은 어떻게 돼? 먹게 되면 일단 안에 뭐가 걸려, 먹다가. 가시가 걸리니까 어떻게 돼? 어.
안 먹으려고 해요.
그렇지. 어? 나 가시 많은 거보다는 뭐 먹을래? 가시가 없는 거 먹을래. 그래서 시간을 증가시켜서 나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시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얘 아까 얘기한 친구 있었는데 성게. 어른들 성게 알 많이 드시, 드세요. 어, 몸에 굉장히 좋다라고 하고 맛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성게가 있고요. 긴 가시가 되어 있는데 성게 가시는요 특이하대. 아까 친구가 얘기했었는데 문어도 일정 부분이 절단이 되면은 재생이 된다라고 했거든요. 성게 가시도 부러지거나 상하잖아. 그렇죠? 이 가시도 그대로 뭐가 된대요? 재생이 된다라고 한대요. 그것도. 어. 그래서 여기 재생 능력 갖고 있고요. 요 가시에서 뭐가 나오는데 찔리면 독성 물질이 분비가 된대. 성게에 이렇게 찔리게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은 성게가 이렇게 검은색이잖아. 요 검은색 성분이 이렇게 피부로 타고 들어와가지고 까매지는 경우가 있대. 그런데 요거는 자연적으로 없어지긴 한대요. 근데 만약에 안 없어져. 한 삼 일 지났는데도 안 없어져. 그러면 꼭 어디에 가야 된다? 어, 병원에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가시고기가 있고요. 가오리가 있어요. 가시고기는 등 쪽에, 요 사진보다는 요 뒤쪽이나 요 꼬리 쪽에 가시가 많이 있다라 그래요. 가시고기는. 그래서 가시 이렇게 세워서 방어 자세를 취하는데 육아 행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가시고기의 수컷 있죠. 수컷은 암컷이 알을 낳으면 거기를 이렇게 지키면서 배회를 해. 그 알이 날 때까지 있고요. 심지어 어, 이따가 잠깐 영상을 볼 수도 있겠는데 어, 새끼가 태어나잖아? 그러면 이제 기력에 다해서 가시고기 수컷은 죽습니다. 죽고 나면은 그 죽은 몸을 어떻게 할까? 새끼들이 먹으면서 영양분을, 성장을 도구로 삼아요. 이렇게 우리 인간으로 생각하면 뭔가 아, 되게 이상해요, 뭔가 하겠지만은 자연적으로는 새끼를 보호하려는 행동의 일환이고요. 그 다음 가오리입니다. 가오리 보면 이렇게 뒤에 뭐가 나와 있어요? 꼬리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있다가 뭐가 나올까? 독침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가오리 영상 먼저 잠깐 볼게요. 노란 가오리래.
이때 가장 위험한 가오리는 바로 노란 가오리입니다. 스티브 어윈의 목숨을 앗아간 주인공인 노란 가오리는 몸통 가장자리와 배 지느러미 주변이 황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은 거의 오각형에 가깝고 평평하며 주둥이는 짧고 뾰족한 편인데 주로 바닥이 모래질이 비교적 얕은 바다에 서식합니다. 노란 가오리의 방어 무기는 바로 꼬리 밑에 숨겨진 가시. 집게 손가락의 두 배 정도 길이로 사람의 몸속 깊숙이 파고들 만큼 날카로운데 스쿠버 다이버의 고무 잠수복을 뚫고 들어갈 정도입니다.
더욱이 가시에 독이 있는 데다 끝이 갈고리 창 모양을 하고 있어서 가시를 빼려면 살이 찢어져 심한 상처를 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상처 봤죠, 그치? 그 상처가 나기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가시고기는요, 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민첩한 체형이 있고, 그 다음에 빠르게 크고요. 등 쪽에 날카로운 가시가 있다 그랬는데 아까 뭐라 그래서 수컷이 뭐 한다 그랬어? 새끼를 보호한다 그랬죠, 그치? 그래서 새끼를 보호하는 어, 역할을 한다라고 했어요. 자, 이제 기타 마지막입니다. 자, 이제 아까 얘기했죠. 위장하는 물고기들이 있다 그랬고, 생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전기 충격을 활용하는 생물이 있다 그랬고, 그 다음에 빛을 내는 발광하는 생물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치? 하나씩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요거는 전기뱀장어입니다. 아까 전기 충격 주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요거는 서천에 가면 국립생태원, 아마 내년에 체험학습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 거기에 실제로 키우고 있는 어, 전기뱀장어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면요, 머리가 있고 내장 부분이 여기에 다 몰려있대. 그 뒤에 부분은요, 여기가 다 살이나 근육 쪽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전기를 만들어가지고 한 번에 센 전기를 방출을 한다 그래. 어, 그래서 그럼 어떻게, 어, 이거 잡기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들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전기를 내뿜게 막 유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힘이 빠지면 그냥 그물로 건져 올린대요. 자, 그 다음, 자, 발광. 아까 빛을 내는 어, 생물도 있다고 그랬죠. 한번 볼 겁니다. 여기서 빛이 나와요. 보세요.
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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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저 키우고 싶다. 방귀가 아니라 왠지 불꽃 같아.
빛을 내는 거를 이렇게 품었다가 뱉으면서 빛이 나게 하는 거고요. 그 외에 해파리도 빛을 낼 수 있습니다.
오, 우와.
음.
아, 징, 아, 징글, 징글. 귀엽다.
자, 그래서 자기들끼리 신호를 주거나 보호하는 목적이 있는데, 자, 아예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가면요, 먹이를 찾기 위해 하는, 얘는 어떻게 하냐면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빛을 내고 다녀. 그럼 어떻게 돼? 심해에 있는 물고기들이 어? 빛이 내 따라가다가 그러면 까맣게 생겨서 안 보일 거 아니야. 갑자기 나와서 어, 먹이를 잡는 구조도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보면요, 이렇게 해양 생물들이 방어하는데 자기들이 쓰는 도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왜 그러냐? 자, 나를 잡아먹으려는 걸로부터 보호하고. 그럼 내가 살아남겠지, 그치? 그럼 나의 종이 유지가 되면서 어때? 생태계 다양성이 보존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어. 그리고 환경 변화에 적응돼야 돼. 지금 이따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 뭐, 온난화라든가 아니면 해양 생태계 변화라든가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이 생물들이 살아가는 방식들이 굉장히 많이 바뀐다 그래요. 자, 그렇게 해서 이런 방어 기제를 씀으로 인해서 생태계의 안정도 어, 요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렇게 그럼 지금 선생님 영상도 많이 봤고요. 선생님이 말한 내용도 있고 이런 거 다 누군가가 촬영하고 연구하고 어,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치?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인간 세상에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런 것들을 연구해서 의약품을 개발하거나 아니면 생체 모방이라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흡착하는 기술 있지. 그거 여러분 쓰는 거 있는데 유리창에 이렇게 붙었다가 잡아서 떼는 도구 있거든요. 이게, 아, 뽁뽁이 말고 어, 이게 흡착판 같은 거 있어. 그런 게 대표적으로 문어의 빨판에 그 생체 모방공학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것들입니다. 그리고 해양 환경 보호 기술도 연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양 생태계를 지속적으로 지켜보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도 쓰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음. 자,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자, 해양 방어 메커니즘에 어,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는데, 자, 환경오염이 심해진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해양오염이 심해지면은 어, 영향을 받을 수 있겠고요. 어. 미세 플라스틱 하면 우리 흔히 생각하는 뭐 있어? 이렇게 코에 빨대 꽂은 거북이 생각나죠? 그 다음에 플라스틱 쓰레기 있고요. 그치? 근데 해양생물 오염에 엄청 많이 영향을 주는 거는 바다에 그 그물들 있잖아. 그물들을 그냥 버리고 가라앉으면서 거기서 나오는 미세 플라스틱도 엄청 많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기후변화 많이 듣고 있죠? 수온 상승하니까 어때? 물고기가 사는 지역들이 계속 변화가 돼요. 그리고 어, 산성화가 되어 있어서 아까 그 껍질 있는 것들, 청자고동 같은 것도 있죠. 그 껍질이 자연적으로 약해지는 거야. 그럼 그 종들은 살아남기가 어려워지겠죠, 그렇지? 그죠? 그리고 어때? 자, 지구에 사람 인구가 계속 많아져. 그럼 사람이 먹어야 되는 뭐도 많아질까? 뭐 물고기, 식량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어때? 더 많이 잡게 되는 거야. 그렇게 잡게 됨으로 인해서 어때? 영향을 받기로 해서 어, 과도한 영업도 영향을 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하고 뭐 알아봤어요? 해양생물 중에 방어를 주로 하는 생물들 알아봤죠, 그치? 그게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고 알아봤는데 어, 이것들 잘 공부해서 나중에 바닷가 놀러 가거나 아니면 공부하거나 할 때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하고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 자, 여러분 듣느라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